안녕하세요, 윤우준입니다. 제가 이번 시험 브이로그에 담을 영상은 보통 신방과나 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죠, 이제 가 어떻게 시험 공부를 하냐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조별 과제를 하러 스터디룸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저희 과는 조별 과제가 많은 편인데 지금은 디지털 인터랙티브 광고라는 수업에서 조별 과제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회대에는 스터디룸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따로 조별 과제를 할 수 있습니다. 훈아, 우리 조별 과제 어떻게 생각해?
어, 우리 조별과제? 어, 되게 우리 조별과제 조원들이 참 좋지.
조원들이 좋아?
그리고 어, 우리 지적인 의준이가 있어가지고 아주 기대가 된단다.
<laughs> 아니, 지적인 의준이. 준아, 어떻게 생각해?
나 너무 좋지. 아무래도 지적인 의준이와 섹시한 훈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잘 진행되고 있지 않나 싶다.
오케이. 보이시나요? 미리 퓨처라는 캠프인데 저희 과에서 진행하는 미디어 literacy 수업의 일부입니다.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학부모와 학생이 같이 할 수 있는 저학년층을 상대로 이제 캠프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봉예은 선생님. 저 화개초 이 학년 윤우준인데요. 광주에서 왔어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아,
미디어 캠프잖아요. 알려주세요.
아, 미디어.
선생님 로블록스 알아요?
네?
로블록스?
아, 아, 로블록스.
선생님 로블록스 알아요?
아, 저 그런 거 몰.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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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네, 아마추어 사진작가이자 언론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들고 다니는 카메라 가방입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제가 실제로 그 사진 찍고 하는 것들은 알고 있는데 어떤 장비를 쓰는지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 메인 카메라 이오에스 육디입니다. 풀 프레임 카메라고 디에스엘알인데 카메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것이 어떤 카메라고 어떤 느낌인지. 네, 캐논이죠. 아까 보여드린 이 이오에스 육디의 원래는 번들 렌즈, 그러니까 세트 메뉴로 나왔던 렌즈인데 저는 그걸 구하지 못했어서 이렇게 따로 샀습니다. 네, 다른 것은 이것은 플래시예요. 이것은 나중에 조금 있다가 제가 풀세트로 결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풀 장착한다면 이런 모습이에요. 한 번쯤 보셨죠? 약간 어디 막 스타들이 막 어디 지나갈 때 기자회견 같은 데서 한 말씀만 해주시죠. 한 말씀만 해주시죠. 한 말씀만 해주시죠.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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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말씀만 해주시죠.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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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플래시빵.
플래시빵, 플래시빵. 개쩔죠? 네, 지금까지 제 시험기간 VLOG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앞으로 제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이나 여기 인스타그램 나올 거예요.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좋은 컨텐츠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 주신 신방과한테 감사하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죠. 전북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감사하고 또 저희 커먼 학생에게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시험 공부를 하러 사회대 광고 피알학회 동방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팔일 수요일이고요. 저의 첫 시험은 다음 주 화요일 이십사일부터고 시험 일정은 제가 십오 학점을 들어서 총 다섯 과목을 보는데 저는 지필고사는 총 세 과목을 보고 대체 레포트는 두 과목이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지금 전필 공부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시험 범위가 다섯 장밖에 안 돼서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어, 어디서 하고 계시죠?
저는 지금 현재 광고 피알학회 동아리방에 있는데요. 저의 아, 저의 스터디 메이트 황설이 씨와 함께 할 겁니다. 공부를 하고 있는데 설이 언니 친구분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셨습니다. 당 충전하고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 짱! 아니, 한번 다시 타이밍 맞춰서 하나, 둘, 셋. 당신 짱! 안녕하세요. 주연로그입니다. 저희는 지금 시각은 열두 시 오십구 분이고요. 저는 점심 식사를 하고 아까 오전 수업 끝나고 집에서 좀 머리도 감고 사람꼴을 하고 지금 사회대에 왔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사회대학교에 있는 스터디룸에 와 있는데요. 바로 조별과제를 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연로그입니다. 현재 시각은 It's eleven eleven 이네요. 노래를 부르는 것 보니 여러분도 제가 걱정되시죠? 네, 정신이 나갔습니다. 시험 기간은 바보 인증 기간인 것 같습니다. 저는 공부를 때려치고 그냥 책 먹고 와 해버릴까 싶은데 하, 책을 먹기에는 지지인 것 같아서 먹진 않겠습니다. 여러분, 삶은 뭘까요? 달걀이죠. 삶은 달걀. 맛있죠. 네. 떡볶이에 으깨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아, 공부가 너무 하기 싫어요. 현재 제가 이룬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놀랍지도 않으실 거예요. 이제 저는 공부를 안 하고 그냥 말하는 감자로 살기로. <laughs> 아무튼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십삼 분이고요. 이제 저는 전공책을 읽은 거를 토대로 노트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화요일에 시험을 보고 보기 때문에 내일도 열심히 할 겁니다. 하지만 오늘도 열심히 해야죠. 내일의 나에게 더 이상 맡기지 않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연로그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이 배경 보시면은 바로 알아맞추시겠죠? 광고 피알 학회 동아리방입니다. 누구랑 함께 있냐고요? 짜잔! <laughs> 내가 돌아왔다. 선영 씨와 함께 있습니다. 낮잠을 자러 광피 동방에 왔는데 계시더라고요. 네 시에 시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나도 끝났는데 이렇게 또 선배를 농락하는 후배입니다. 아무튼 네, 선영 언니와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두 시에 수업이 있어서 딱 한 시간만 낮잠을 자고 두 시 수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두 살 문선영이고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재학 중이지만 현재는 국어국문학과 복수 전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사회대에서 듣는 수업이 많이 적대요.
아, 맞아요.
아무튼 좀 삼 학년이 되면은 예술융합이나 뭐 복수전공 이런 거를 많이 하게 돼요.
힘들어.
그래서 그래서 조금 사회대에 있는 그 동기들의 수가 적어지지 않나 싶네요.
맞아요. 다들 학교를 안 다니는 줄 알지만 다른 곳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답니다.
맞습니다.
얘는 사회대 길고양이. 진짜 애기 고양이다. 사과나무를 가려고 했는데 공기 너무 좋지 않아서 그냥 백오 호 강의실에 왔습니다. 여러분도 빈 강의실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어머, 내 겨드랑이 보였나요 혹시? 으. 전 아침 수업이 끝나고 좀 자다가 오후 수업을 갔다가 와서 공부를 좀 하다가 이제 알바를 가려고요. 내일 시험인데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 망했죠 뭐. 그래서 굉장히 우울하고요. 제가 봐야 될 양은 이만큼입니다. 정말 충격적이에요. 저는 이제 집에 와서 내일 시험 보는 그거 과목 시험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반인데 내일 아홉 시부터 수업이 있어서 한 세 시, 네 시까지 하다가 자고 여덟 시쯤 일어나려고 합니다. 화이팅! 지금부터 두찜을 먹을 거예요. 저의 저녁입니다.
음.
띠로리리띠.
근데요, 당면이 중국 당면이 아니야.
야, 냄새 미쳤다.
와, 개맛있다.
헐, 이것이 마라로.
마라로제 찜닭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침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수업을 듣고 지금 네 시에 보는 시험을 준비하려고 광고피알 학회 동아리방에 와서 시험 범위 내용을 한번 싹 볼 예정입니다. 중요한 거 두 개가 나온다는데 중요한 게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면 하겠습니다. 음, 다들 시험 잘 보시고 저보다 잘 보겠지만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 근데 이 올라갈 때쯤이면 다들 기말고사 준비를 하고 있겠죠? <laughs> 그러면 안녕.